안녕하십니까, 수염 아저씨 서리태입니다. 하, 오늘은 원래 십이 일차 등산 기록이 여기에 이렇게 남겼어야, 남겨졌어야 되는데, 남겨졌어야 되는데 약간 감기 기운이 생겼어요. 아무래도 땀을 많이 흘린 상태에서 찬바람을 맞고 급격하게 체온이 떨어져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쉬기로 했습니다. 근데 내일도 원래 쉬는 날로 제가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쉴 거예요. 등산 갈 때 덥다고 외투 벗지 마시고 체온을 끝까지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를 끄고 저는 쉬어야겠습니다. 오늘은 등산 챌린지 십삼 일차입니다. 이렇게 이틀 동안 등산을 안 가면서 등산 챌린지라는 말을 입에 담는 게 솔직히 조금 양심에 찔리네요. 상관없습니다. 저는 뻔뻔하니까요. 등산 챌린지는 사실 스토리라는 게 없어요. 일 일차와 마지막 날에 뭐 큰 몸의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실력이 늘었다거나 뭐 등산을 가는데 축지법이 생겼어요 이런 내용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처음부터. 뭐 영 바뀐 게 없는 건 아닙니다. 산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던 것들이 많이 풀렸어요. 확실히 산이 주는 매력이 있었고 그거는 누군가의 말로 아니면 사진으로 영상으로 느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전달할 자신이 없어요. 전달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산이나 아니면 풍경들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내일이 마지막 등산이 되는 날인데 제가 첫날에 가지 못했던 연주대라는 곳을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등산을 무사히 마치고 내려올 수 있기를 바라며 십삼 일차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지금쯤 산에 있었어야 할 시간입니다. 십사 일차 저녁부터 오른쪽 아킬레스건 쪽이 조금 아팠어요. 발목이 아프니까 아, 높이 올라가는 건 아무래도 오늘은 좀 무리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어제는 그냥 안 갔습니다. 이때까지 간 산을 보니까 관악산, 안산, 남산, 삼성산, 개화산, 인왕산, 수리산, 구룡산, 호암산, 북악산. 어... 제가 무리를 해서라도 갈까라는 생각을 했다가 그러진 않기로 했습니다. 등산 시리즈의 마지막을 이렇게 앉아서 끝낸다는 게 아쉬워요. 그치만 저는 십사 일 동안 서울에 있는 열 개의 산에를 간 겁니다. 박수 칠만한 일 아닌가요? 이 채널에서 배워가실 수 있는 것은 자기 합리화와 자기 정당화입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아, 그래서 결국 제가 마지막으로 갔던 산이 북악산이네요. 북악산이 저한테는 사실 제일 별로였거든요. 근데 북악산이 결국 제일 마지막 산이 돼버렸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고 이런 식으로 등산의 끝을 맞이하게 돼서. 안녕하십니까, 서리태입니다. 여기는 제가 첫날 등산을 하고 내려가던 길입니다. 여기에 다시 왔습니다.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죠. 전혀 상관없는 사자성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수염을 보시면 어, 이건 십사 일차의 수염이 아닌 걸 직감하실 겁니다. 십사 일차가 되었을 때 발목 부상이 와가지고 등산을 그냥 산에 가지 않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도저히 이게 제 자신이 용서가 안 돼서 다시 여길 왔습니다. 연주대로 출발해 볼게요. 제가 첫날 여기서 무려 팔십오 분이 걸린다는 말을 보고 일로 갔습니다. 자운암 능선에서도 아주 멋있는 광경을 봤었는데 이번에는 작정을 하고 왔기 때문에 연주대로 갈 거예요. 연주대로 가보겠습니다. 어, 일주일 전만 해도 굉장히 초록빛의 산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노란빛과 주황빛이 감도네요. 한 오백 미터만 가면은 연주대가 나오니까 곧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플레어입니다. 제 등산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길을 가게 됐습니다. 이 바위를 지나서 이 바위산을 넘어서 저 뒤에 보이는, 어, 절벽을 거의 등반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 문제의 절벽 앞인데, 자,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로 올라가서 저 위에를 어떻게 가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래도 다른 분들 다니는 거 보면서 한번 가볼게요. 주변을 잘 살펴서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야 힘내. 정말 기분은 좋습니다. 십사 일차에 어울리는 산이에요.
저도 제가 매번 같은 반응인 거 알거든요. 정상쯤 올라와가지고 아래 내려다보면서 와 라고 한 다음에 절경이다, 좋다, 멋있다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는데, 이걸 제 입으로 수식할 만한 것도 떠오르지 않고, 음, 그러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냥 멋있어요. 좋아요. 예쁩니다. 제가 십사 일 차에 발목 부상이 생겨가지고 마무리 영상을 집에서 찍었어요. 더 이상 산에 못 가겠다라는 말로. 근데 그러고 나니까 너무 저도 찝찝하고, 아, 뭔가 이렇게, 음, 똥 싸다 끄는 느낌? 이런 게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빨리 발목이 나았고 올라왔습니다. 딱 등산하기 좋은 마지막 시간인 것 같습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아, 근데 핸드폰 들고 있는 팔이 너무 아파요. 아, 반대 방향. 아우. 자, 여러분 허리 펴시고요. 스트레칭 해주십시오. 하, 잘 올라왔어요. 음. 제가 여기 마냥 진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있고 싶은데 그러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뭔가 아쉬운 것마저도 좋네요. 어. 아쉬우니까 더 특별합니다. 더 마음에 깊이 담아놓고 저는 위로 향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가려고 했던 연주대가 가장 잘 보이는 곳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막 칼로 썰어 놓은 것처럼 쭉쭉 그어져 있습니다. 아, 이 관악산 세 글자가 되게 감동적이에요. 제가 첫날 갔던 산이기도 하고 이렇게 마지막 날 겨우겨우 온 산이기도 해서 그런지 되게 뭔가 북받쳐 오릅니다 지금.
저는 주변을 좀 둘러보다가 저 혼자만의 시간을 조금 가진 뒤에 내려가려고 합니다. 등산 챌린지 같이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수염 아저씨 서리태였습니다. 제가 드디어 내려왔는데요. 여기 왜 과천이죠?